안녕하세요. 빨간손티비입니다. 오늘은 현관문이나 방화문에 설치되어 있는 속도조절기, 도어 클로저라고 하죠. 이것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말 그대로 문 닫히는 속도를 조절해주는 장치인데요. 문을 열었다 닫을 때 문이 혹시 쾅 닫히거나 아니면 너무 천천히 닫혀서 문이 제대로 닫히지 않는 경우에 이 속도를 조절해서 문 닫힘 속도가 정상적으로 작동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장치입니다. 여기 보시면 밸브가 이렇게 하나, 두 개가 있잖아요. 여기 써있죠. 번호가 일 번, 이 번. 요 일 번은 문이 완전히 열렸을 때부터 닫히기 직전 삼, 사십 센티미터까지 정도의 속도를 조절해 주는 거고요. 그리고 요 이 번은 그 삼, 사십 센티미터에서부터 문이 완전히 닫힐 때까지의 속도를 조절해 주는 거예요. 그래서 일자 도라이바로 속도를 조절해 주게끔 되어 있는데, 요게 왼쪽으로 돌리는 게 속도를 빠르게 하는 건지 오른쪽으로 돌리는 게 속도가 빠르게 하는 건지 요 부분이 헷갈린다면 어, 도라이바로 나사를 잠그는 걸 생각하시면 돼요. 모든 나사는 오른쪽으로 돌려야 잠기고 왼쪽으로 돌려야 풀리잖아요. 이것도 마찬가지예요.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돌리면 문이 천천히 닫히는 거고, 그러니까 잠기는 거니까 천천히 닫히겠죠. 그리고 왼쪽으로 돌리면 나사가 풀리는 거니까 이 잠금이 느슨해지, 느슨해져서 문이 빨리 닫히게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돌리면 천천히, 그리고 왼쪽으로 돌리면 빨리 닫힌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걸 잠글 때 너무 꽉 잠그면 이 속 안에 있는 유압이, 유압이 터질 수 있으니까 너무 꽉 잠그거나, 그리고 너무 느슨하게 이 밸브를 풀어 놓으면 유압이 또 흘러내릴 수 있어요. 그런 부분만 조심하셔서 문 속도를 적절하게 조절하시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. 오늘 내용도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